당장 가보자.
네, 조장님.
니코, 시작해라.
무기 준비하라. 적 접근 중.
맞아, 동료들도 있네. 사진 가로채기 작전 실시.
쉽게 구했나요?
수고했다, 펄스.
이상무.
아, 그거야. 그걸로 결정하자.
공격 들어온다!
Firebomb!
그 새끼들이 쐈어! 그럼 찾아! 도대체 왜 그래? 도움 필요하다! 뭔 소리야?
우와, 저기를 좀 보거든.
좋았어!
마음에 들어?
어머나, 저기요!
여봐라.
치 사수하라.
움직이면 어떡하나?
이상 없음.
무기 준비 완료.
이번엔 공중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.
기체 활성화.
진입하라.
주사 한 방이면 진정될 거야.
준비! 터진다!
지원군 출동 요청한다.
너희랑 싸우고 싶지 않다.
파일 전송.
내 임무는 뭔가?
접근 중.
네 눈을 믿지 마라.
준비! 조심해! 오케이!
진짜로 괜찮은걸?
우리는 칼라의 빛이다.
Firebomb!
야, 엎드려! 터진다, 터져! 지원해줘! 좋았어!
너무 오래 쉬었군.
지원 바래! 지원! 탄약이 거의 다 떨어졌어!
어머나 좋아라.
목표물 감지.
한 명이 맞았어! 피해! 공격당하고 있어! 그 새끼들이 쐈어!
프라이빗의 놀라운 희생정신 정말 대단했다. 그런데 약기운 때문에 그런 건가? 왜 옷은 벗고 돌아다녀?
지금은 전쟁 중이다.
아,
뭐야 이건?
우리는 쓰러지지 않는다.
도움 필요하다! Don't move!
Firebomb!
도망가! 도와줘!
이봐, 델락 하나 먹으면 정이 떡 떨어지는데.
이봐, 맨프레디.
왜 불러 존스?
임무가 있는 한 나는 죽지 않는다.
아무것도 아니라. 아! 온다!
아하, 옷을 빨아야 입을 거 아니야.
그게 아니라 우린 옷을 안 입잖아요.
어둠에 맞서리라.
I got you! 탄약이 거의 다 떨어졌어. 준비, 발사! 발사!
Flame shot.
아, 온다! 알았다. 발사!
이러다 날 새겨서 빨리.
불살라주마.
고맙습니다.
아이어를 위하여. 하나이기에 우리는 강하다.
누가 이 난리판으로 만들어 놓은 거야?
연료 채웠습니다.
야, 엎드려! 터지자, 터져! 아, 온다!
조율 중. 싹 태워버려.
끝났으면 가서 돌아가자.